삼양식품 쿠티크 멘치카츠 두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쿠티크 트러플향 머쉬룸 멘치카츠, 쿠티크 바베큐맛 멘치카츠 두 가지 맛이에요. 3대 진미 트러플향과 고소한 양송이의 버섯의 풍미가 가득한 멘치카츠입니다. 트러플향과 양송이가 만나 향긋한 풍미 가득한 겉바속촉 멘치카츠입니다. 습식 생빵가루로 살려낸 크리스피한 식감이 일품이고요. 두 번 튀겨내서 최적의 바삭함을 구현해낸 멘치카츠입니다. 에어프라이어에 10분 조리로 간편하게 조리가 가능하고요. 저는 두 가지만 모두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해 볼게요. 사이좋게 3개씩 담았습니다. 신선한 국내산 돼지고기만 사용해 입안 가득 육즙이 팡팡 터지는 멘치카츠입니다. 저는 3개씩 190도에 12분 돌려주었어요. 총 6개 돌렸습니다. 바삭바삭한 멘치카츠가 완성이 되었어요. 핫플 맛집에서나 줄서서 맛볼 수 있었는데요. 저는 집에서 간편하게 조리해 먹었습니다. 습식 빵가루 덕분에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멘치카츠가 완성이 되었어요. 입맛 당기는 달콤한 감칠맛의 바베큐 소스를 넣어 별도 소스 없이 먹어도 맛있고 특색 있는 쿠티크 바베큐맛 멘치카츠입니다. 트러플향과 고소한 양송이 버섯 풍미가 은은하게 풍기는 쿠티크 트러플향 머쉬룸 멘치카츠예요. 홈파티에서나 스파클링 와인이나 맥주랑 그리고 같이 페어링해도 꿀조합을 자랑한답니다. 또 밥반찬으로도 최고예요. 술안주로도 너무 맛있습니다. 퇴근 후 쿠티크 멘치카츠와 함께라면 우리 집이 홈다이닝 맛집이에요.